이 세상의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섬김과 어울림의 사람들, 골드코스트 비전 장로교회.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평안한 하루를 보내셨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평안이 또 주님의 격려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귀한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한 말씀으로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며 막대기 지팡이를 통해 바른 길 가도록 주께서 친히 우리를 붙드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잘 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양들은 어디로 가는지 모르오나 아버지께서는 아시오니 주여, 아무쪼록 그곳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양들을 꼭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에, 사두개파 사람들과의 대화에 이어서 이번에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또 등장합니다. 아, 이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이 사건이 계속 꼬리를 물고 그야말로 종교적으로 권력적으로 기득권을 갖고 있었던 모든 부류의 사람들이 다 나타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하고 예수님을 흠집내려고 아, 어찌 보면 참으로 예리하지만 음란한 눈으로 주님을 지금 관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질문은 덫이고 그 대답 가운데 뭐 하나라도 건지면 주님은 그만 그 나무다리에서 떨어지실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순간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리새파 사람들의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 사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가 사두개파 사람들의 말문을 막아버려, 막아버리셨다는 소문을 듣고 한자리에 모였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율법 교사 하나가 예수를 시험하여 물었다. 선생님, 율법 가운데 어느 계명이 중요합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라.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이것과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은 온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 달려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그, 에, 네, 여기까지요. 네, 이 두 계명이 예언서와 율법의 본뜻이다. 여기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은 예, 서로 대립관계에서 충돌했었습니다. 근데 사두개파 사람들의 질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른다라고 일방적으로 거의 그들을 무안주시다시피 그렇게 논박하셨다는 걸 듣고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는 태도가 좀 달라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바리새파 사람들이랑은 예수님께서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들과 논쟁들을 벌이셨었죠. 근데 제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 모든 대화의 내용들을 이렇게 읽으면서 뭐 매번 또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달음이 새롭습니다만 이게 덫이거든요. 함정이고 지뢰입니다. 그럼 대개는 피해가거나 아니면 너희들의 목적이 뭔지 안다 그러면서 그들의 속내를 다 그냥 뒤집어 버리시거나 이런 방식으로 대화를 끌고 가지 않으십니다. 다 아세요. 안다. 너희들의 마음에 뭐가 있는지. 불순하고도 정말 매우 안 좋은 의도로 대화를 시작하는 그들의 속내를 아신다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진리를 그대로 또 말하십니다. 그러니까 위험이 다가왔는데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면 뭐가 터질지 모르거든요. 근데 몸을 안 사리십니다. 당신께서 믿고 계신 것, 당신께서 옳다고 생각하신 것, 그것을 오히려 말하는 기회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와 극명한 차이를 더욱더 분명하게 하는 어쩌면 위험한 선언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에 따라 굽힐 수 있고 바뀔 수 있는 게 있지만 지금 그리스도는 어, 바꾸지 않으십니다. 교회의 많은 전통들이 변화 없이 보수되어야 될 것으로 예, 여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뀌어야 될 것도 있지요. 예, 그리스도께서는 새 술은 새 부대라고 하시면서 율법을 새롭게 해석하시며 등장하십니다. 그러나 바꾸지 않으시는 게 있어요. 진리에 있어서는 예, 방금 이 사두개파 사람들의 질문이나 바리새파 사람들의 질문이나 이와 같은 것들에 있어서는 주님은 양보치 않으시고 바뀌지 않으십니다. 예, 오히려 이들의 함정이 별것 아니라는 것처럼 당당하게 더 걸어가시는 이 모습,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 복잡하고 어두운 속셈들이 그리스도께서 전진해 나가시는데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것처럼 주님의 진리는 그야말로 빛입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뻗쳐나갑니다. 저와 여러분이 시대를 향해 변모되는 모습이 물론 있지만, 그러나 진리를 말하기에 혹은 내가 믿고 있는 것을 말하기에 물러서지 않아야 하는 때가 온다면 그 지뢰밭을 피해갈 요량으로 이말저말 돌려서 더 복잡하게 만드는 것보다 주께서 이미 내신 그 길을 따라 우리도 진리의 사람으로 항변할 수 있는 그런 멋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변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